This is gold medal. Gold.
여러분, 이제 대박 날 것 같죠? 그런데 한 달 지나면 매출 0원, 바이어는 한 명도 없죠? 이런 3개월째 멤버십 비용만 나갑니다. 골드 멤버십이라도 매출은 자동이 아닙니다. 진짜 성과를 내려면 어떻게 할까요? 정답은 정기적인 상품 업데이트에 있습니다. 상품의 정기적인 업데이트가 없으면 골든쉽 메달도 무용지물입니다. 상품 관리를 꾸준히 해야 한다는 건 다들 아시죠? 그런데 처한 상황에 따라 관리 방식은 각각 달라져야 합니다. SEO 최적화, 검색 유입의 필수 기술들은 들어보셨나요? 빠른 상담, 빠른 답변은 바이어를 붙잡는 힘입니다. 세 가지는 꼭 챙기세요. 상품 이미지 관리, 키워드 SEO, 리뷰 응답 관리. 1분 요약은 맛보기입니다. 진짜는 커뮤니티에서 개별 무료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